감사가 넘쳐나는 새벽 묵상 11월 10일 금요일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민수기 33장 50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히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심판과 징계는 다릅니다. 징계는 고통스럽지만 죄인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기회입니다. 그러나 심판은 더 이상의 기회가 없을 때입니다. 그것은 마치 죽음 뒤 죄인이 회개와 용서받을 기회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원주민을 모두 몰아내고 이스라엘 민족이 그곳에 거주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만 편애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도 출애굽 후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는 죄를 지었을 때 3,000명이 죽임을 당했으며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범했을 때에는 직선거리로 일주일이면 갈 길을 40년 동안 유랑하게 하셨습니다. 다행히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로 이런 징계를 받을 때마다 하나님께 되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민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바알과 아나트를 주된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둘은 오누이 사이로 오빠인 바알이 아나트를 강간했으며 아나트는 그것이 좋아 피를 흘리며 기뻐했다는 것이 그들의 종교의 신앙입니다.
이를 본받아 가나안인들은 제사 때 신전에서 단체로 혼음을 하고 처녀는 결혼 전 일주일 동안 몸을 팔아번 화대를 바알 신전에 드려야 했으며 유부녀도 1회 정도 바알 신전에서 성적인 봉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아이들이 많이 태어났는데 그 아이들을 몰록이라는 신에게 산채로 바치는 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레위기 18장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이 그들로 인해 더럽혀졌기에 그 땅이 그들을 토해낼 것이며 이스라엘 민족 역시 가나안에서 그들의 죄를 답습하면 같은 처지에 놓일 것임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길을 온전히 걷지 못해 결국 주전 586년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땅을 소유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내가 가진 재산이나 지위나 직업은 소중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것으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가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으로 나는 오늘 무엇을 행하며 어떻게 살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전부이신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며 도우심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어느 것 하나 주님 없이 이룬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얻은 나의 모든 것을 통해 보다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